안녕하십니까, 문틀란TV입니다. 대통령 문재인의 후배이자 추미애의 오른팔격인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을 향해 두 개의 칼이 날아들고 있습니다. 하나는 서울 북부지검의 수사이고 다른 하나는 서울고검의 수사입니다. 서울 북부지검의 수사는 고 박원순 시장 성추행 피의사실 유출 의혹 관련한 서울중앙지검의 유현정 부장검사, 유 부장검사의 상부 보고 라인인 김준욱 차장검사, 그리고 이성윤 중앙지검장을 겨냥한 수사이고, 서울고검의 수사는 정진웅 부장검사의 감찰 거부 등을 수사하면서 함께 살펴볼 가능성이 높은 이성윤 지검장의 배후 의혹입니다. 윤석열 총장이 고 박원순 전 서울시장의 성추행 피의사실 유출 의혹 사건 관련해 서울 북부지검에 배당을 지시했습니다. 북부지검은 지난 8일 운동권 대부로 불리던 허인회 전 녹색드림 협동조합 이사장을 뇌물수수와 부정청탁 혐의로 구속한 바 있습니다. 서울시 성추행 피해자의 경찰 고소가 있기 하루 전인 지난 7월 7일 피해자의 대리인인 김재련 변호사가 서울중앙지검의 유현정 부장검사에게 전화를 걸어 박 시장을 고소할 예정이라며 면담 약속을 잡았지만 몇 시간 뒤 유 부장이 날짜와 시간까지 정한 약속 일정을 취소했고, 이 사실이 알려지자 7월 25일 시민단체들이 유 부장검사와 상부 보고라인인 김준욱 차장검사, 이성윤 중앙지검장을 피의사실 유출 혐의로 대검에 고발했습니다. 시민단체는 유 부장검사의 이례적인 면담 취소는 이성윤 지검장의 판단으로 보인다. 이 지검장이 관련 내용을 윤석열 검찰총장을 건너뛰어 추미애 법무부 장관과 문재인 대통령에게 보고했을 것이다. 이는 고소 사실이 가해자인 박원순 시장 측에 새나가 증거인멸, 협박, 회유할 수 있는 기회를 가능케 한 범죄라고 고발장에서 주장했습니다. 이성윤 등 고발 사건을 맡은 북부지검의 김후곤 지검장은 문재인 정부와 박근혜 정부 모두에서 활동한 이력의 소유자입니다. 무엇보다 김 지검장은 최근 추미애의 법무검찰개혁위원회 권고안에 반대 의견을 낸 후배 검사의 글에 지지하는 댓글을 달고 추미애의 인사를 비판하는 내용의 글을 올리며 사직한 문찬석 전 광주지검장에 대해 후배들에게도 저런 선배가 있었다고 말할 수 있음을 위안으로 삼습니다 라고 썼습니다.
김후곤 북부지검장은 경남 남해 출신이고 동국대 법대 출신이고 특수통 출신입니다. 여러모로 현 정권의 코드와는 거리가 있어 보이는 인물입니다. 이성윤을 향해 날아오는 또 하나의 칼은 서울고검의 정진웅 부장검사를 향한 수사입니다. 조상철 고검장이 새로이 이끄는 서울고검이 정진웅 검사 1부장을 피의자 신분으로 전환해 수사에 나섰다고 27일 밝혔습니다. 당초 서울고검은 정진웅에 대한 감찰을 우선 진행한다는 방침이었지만 압수수색 현장 입회자들이 정진웅의 일방적 폭행 취지의 진술을 하고 있고 정진웅이 감찰 소환에 응하지 않자 그를 피의자 신분으로 전환해 수사에 나선 것으로 보입니다. 조상철 서울고검장은 부임 다음날 오전 감찰 진행 상황을 보고받아 직접 키를 잡고 가겠다는 뜻을 피력했고 취임사에서는 원칙과 기본으로 돌아가야 한다. 직무수행 과정에서 인권을 보장하고 적법 절차를 철저히 준수해야 한다고 강조한 바 있습니다. 모두 다 정진웅과 정진웅을 감싸고 있는 이성윤을 겨냥한 듯한 발언들입니다. 서울고검장은 검찰 내부망 2% 수의 추미애 법무부 장관의 인사를 비판하는 내용의 글을 올리며 사직한 문찬석 전 광주지검장에 대해 바르고 강직한 모습 오래도록 기억날 것이라는 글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원칙과 기본을 강조하는 그의 스타일상 정진웅의 감찰 거부 행태에 이성윤의 부당한 지시가 있었다는 정황이 포착되면 이성윤 지검장에게도 수사의 칼이 향할 가능성을 배제하기 어렵습니다. 정진웅이 피의자로 입건이 됐기 때문에 서울고검은 법원에 체포영장이나 압수수색 영장을 청구할 수 있고 이것이 이성윤과 정진웅이 주고받은 통신 기록도 들여다보려는 것이 아니냐는 분석을 낳고 있습니다. 조상철 고검장은 서울 출생으로 추미애가 들어서서 득세 중인 호남 출신도 아닙니다. 그의 부친인 조부영은 충남 출신으로 국회 부의장까지 역임했고 보수 계열 정당에서 잔뼈가 굵은 정치인 출신이고 조상철 고검장의 장인은 강신욱 전 대법관입니다. 서울 고검장의 이러한 이력으로 봤을 때 아무리 봐도 그가 현 정권에 맹목적으로 충성할 인물같이 보이진 않습니다. 정진웅이 피의자 신분으로 전환된 만큼 그가 계속해 수사에 비협조하게 되면 서울고검은 정진웅에 대해 체포나 압수수색 등 강제수사 수단을 동원할 수 있고 사안이 심각하다고 판단되면 정진웅을 긴급 체포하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성윤은 물론 검찰개혁과 검언유착 수사란 미명하에 권력비리 수사 담당 검사들을 다 좌천시킨 추미애, 그리고 나아가 문재인까지 비판의 도마 위에 오를 가능성이 있습니다. 문재인과 추미애가 검찰 내의 모든 주요 보직을 자신들에게 충성하거나 적어도 자신들에게 칼을 겨누지 않을 인물로 채우고 싶었겠지만 그것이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는 것이 서울 북부지검장과 서울고검장 인사로 드러날지 향후 두 기관의 수사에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라임 사건 관련한 현 정권 연루 의혹을 수사 중인 서울 남부지검의 수사도 함께 지켜볼 대목입니다. 권력이 자신들을 향한 검찰 수사를 인사권 등 권력의 힘으로 그 수사 속도를 잠시 늦출 수는 있겠지만 권력의 힘이 빠지면 다 무용지물이 됩니다. 수사 카드는 사라지지 않고 캐비넷에 보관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 방송 공유, 방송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